여섯 번째 특징, 이단 사이비는 특이한 신비체험을 열망하는 열광주의나 신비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이단은 꿈이나 환상, 입신, 예언, 천국체험, 귀신 만남 등과 같은 신비체험들에 깊이 빠져 있다거나 비상식적인 표적이나 기사를 추구합니다. 이들이 말하는 것처럼 죽은 사람을 만난다는 접신 사상이나 예수님의 영이 사람의 육체에 들어온다는 신인 합일 사상은 신비주의 신앙을 열광적으로 따르도록 조장합니다. 일곱 번째 특징, 이단 사이비는 자신들만이 선택받았고 구원을 얻는다는 선민의식을 강조합니다. 독선적이고 다른 종교를 인정하지 않는 모습은 이단 사이비의 가장 큰 특징 가운데 하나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이들은 정통교회를 모함하면서 자신들은 참 진리를 전하기 때문에 세상과 교회로부터 핍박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또한 자신들의 공동체에 들어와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주장하면서 불안감을 조성하기 위해 그 숫자를 제한하여 말하기도 합니다. 여덟 번째 특징, 이단 사이비는 종말의 날짜를 지정하는 시한부 종말론을 주장합니다. 이단은 재림의 날짜를 지정하고 종말의 징조들을 특정하여 극적인 효과를 노립니다. 자신들만의 정당성과 차별성을 임박한 종말을 통해 합리화시키고 더욱 부각시키려고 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수많은 집단들이 종말의 날짜를 예언하였으나 그 누구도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종말의 날짜와 시기는 자신도 모르고 하늘의 천사도 모르며 오직 하늘의 아버지만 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홉 번째 특징, 이단 사이비는 비윤리적이고 비도덕적인 비행을 쉽게 저지릅니다. 거짓된 사람일수록 광명의 천사로 가장합니다. 이단 사이비 교주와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우월한 권위를 주장하며 이를 무기로 성착취를 자행하거나 돈을 갈취하기도 합니다. 미혹된 사람들의 재산을 모두 헌납하게 만들어 신자들의 가정을 파괴하고 인격을 말살하는 반사회적인 행위를 아무렇지도 않게 자행합니다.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들을 양의 탈을 쓰고 노략질하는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열 번째 특징, 이단 사이비는 권위주의적인 교주를 신격화하는 데 온 힘을 쏟습니다. 이단 사이비의 교주는 초자연적인 능력을 받았다거나 특별 계시를 받았다고 말합니다. 또한 자신이 신비한 체험을 했다고 강조합니다. 그래서 스스로에게 신적인 명칭을 붙이고 스스로를 인류 구원자, 보혜사, 재림주와 같이 부릅니다. 심리적으로 자아도취적인 성격 장애나 과대망상에 빠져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이기적인 모습으로 사람과 사회를 대하는 것을 당연스럽게 여깁니다.
이단과 사이비는 사람들의 마음을 완전히 장악하고 지배해서 자신들을 추종하도록 만들기 위해 일반인들이 상상할 수도 없는 정교한 계획들을 세우고 실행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단 사이비의 열 가지 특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든 특징들을 눈여겨보셨다가 혹시나 이러한 말과 행동을 보이는 집단 혹은 사람이 있다면 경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잘 지켜보아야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결교회의 기본 교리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단의 정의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단을 판단하는 과정은 어떻게 진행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신앙생활로 가는 첫 번째 열쇠를 손에 꼭 쥐고 샤비쌤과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